쓰리디 부착물 가자. 내가 따란. <laughs> 좋은데? 내가 이 점 영의 전차다. 갑시다. 평딜 몇이지? 오늘 평딜 어제보다 잘 나오는 것 같은데 현재까지는. 오케이, 노아티 말리노프카. Yes. 중전차도 겁나 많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대. 뒤졌다 너희들은. 드라백이 간다. 탄 다 쓸 수도 있겠는데 이번 판. 제발! 이번 판의 관건은 다른 게 아니야. 탄이 잘 들어가야 돼. 알엔지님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만딜 한번 갑시다. 아이씨 뭔데 이거. 아이 야! <laughs> 기동이요? 음, 최고속도 자체는 디폴트가 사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인데 제가 속도를 높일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 동원을 해서 지금 좀 빨라진 것도 있습니다. 뭐 험지주파, 엔진공학, 식량, 전후에 이런 승무원 스킬들부터 해서 시제 터보 삼 레벨, 그리고 야전 개량에서 최고속도 이 킬로미터 퍼 아워 늘려주는 업그레이드까지 찍어준 기동이에요. 안녕. 그리고 이 전차가 빠른 것도 사실입니다. 어, 이걸 맞춰? 드라백. 드라백입니다. 드라백. 체코 탱크요. 체코슬로바키아. 무야호가 좀 치네. 조종하는 거나 쏘는 걸 보면은 상대팀 중에서 무야호가 제일 잘한다. 이 전차의 현재 성능은 너프 먹기 전 치프틴에 육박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좋아 보인다면 사실이에요. 실제로 좋거든.
오천딜 박았는데 아직도 먹을 게 만 팔천이나 있네? 만딜 진짜 가냐 오늘? 아, 안돼. 탄 튀면 안돼. 만딜 해야 된다고. 관통력 이슈. 이 아주 적절한 위치에 있는 예쁜 시체는 뭐지? 올. 야무진데? 그러니까 빤스들 위치가 아주 그냥 내 전용으로다가 오더메이드야. 아, 만딜 안 돼? 이거 만딜 안 돼? 아, 진짜로? 조금만 더 줘. 나 두 발만 더 박으면 만딜이야. 나 주라. 나 좀 하자. 저 주세요. 왜 이렇게 빨리 끝난 거야 게임? 중전차가 여덟 대가 있는데 말리노프카 언덕 싸움이 오 분 만에 끝난다는 게 말이 돼? 아, 조금만 더 줘. 이거 나 줘라. 아이. 에이, 내 만딜. 아, 이 상대팀 너무 못했어. 좀 적당히 못해야지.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? 제발 잘 좀 해라.
구사칠사 일 킬, 순경 일팔삼오. 음, 디피엠 몇인지 한번 볼까? 생각해보니까 이 전차의 상세 스펙을 제대로 확인한 적이 한 번도 없네요. 알파 사백오십육, 디피엠 삼천삼백, 분산도 영 점 이팔, 조준시간 일 점 구 초, 부각 팔 도, 장전 팔 점 이, 포탑 회전 이십팔 도. 근데 이거는 제가 야전 개량에서 좀 깎아, 깎았어요. 칠 번 개량에서 최고속도 이 킬로미터 얻는 대신에 포탑 회전 속도를 좀 깠습니다. 최고속도 오십오, 후진속도 십구, 추중비 십팔, 체력 이천이백삼십, 위장률이 좀 높더라고요. 팔 점 칠. 위장 스킬까지 찍어주면 십육, 십칠 정도. 뚠뚠뚠뚠. 네, 맞아요. 열두 판까지 승률 백 퍼센트였어요. 열세 판째 한 번 지고 그 뒤에 한 번 더 졌나? 그래서 지금 팔십 퍼센트 후반이에요. 아, 아, 동선 잘못 탔다. 일로 갔어야 됐는데. 아, 실수했네. 어제 중형이랑 경전차 하도 많이 타가지고 어, 나도 모르게 이게 습관이 뱄네. 이게 안 좋아요. 이래서 코딩하면 안 됩니다. 계속 생각해야 돼요. 이거 일로 진입했으면 초반에 한 발 통행세 걷어서 오백 딜 먹을 수 있었거든요. 아, 이미 오백 딜 놓쳤어요. 저 지금. 안 좋아요. 늦게 도착해서 한 발 더 못 박았죠? 구백 딜 놓쳤습니다. 이러면 항상 사고를 해야 된다. 캬, 이게 맞네. 주포 너무 훌륭하고. 오, 해치 무빙하네. 에? 이게요?
음, 맛있다. 저 사이드에 오십 캐비들 먹고 싶은데 일단 여기도 먹을 거 많으니까. 오, 뭐야 이거? <laughs> 어이, 깜짝이야! <laughs> 야, 나 내 때리면서 깜짝 놀란 적은 월탱하면서 처음인 것 같아. 내가 때리는 입장이 내 깜짝 놀랐네? <laughs> 아이, 놀래라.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. 나뿐만 아니라 저희 역티타임 잡고 있는 슈퍼커커로도 깜짝 놀랬겠는데? 어휴, 가슴이 두근두근 뛰어. 아, 심장이 좋지 않아. 놀래라. 음, 이건 답이 없는데? 뱉죠? 슬슬 한 칸 물려야겠다. 이거 홀딩 안 된다 이제. 미노타 마침 쐈고.
얘 포가 좋아 보이네. 알파 몇임?
포 좋고 알파 사백오십이요. 전판에 딜 못한 거 이번 판에 다 메꾸자.
아, 와, 와, 이렇게 해도 여덟 명이 살아있다고? 뭐야? 뭐 얼마나 더 해야 돼? <laughs> 이거는 못 이기는 게임이네 그냥. 그러게 만천대 했네. 아까 미션 걸렸을 때 그냥 할걸. 안 될 줄 알았지. 아무리 사기 탱크여도. 만 천사십 딜 오 킬, 도탄피해 오천백팔십, 승경 구백사. 패배했는데 양팀 합계 기준으로 경험치 십 등권이에요. <laughs> 용맹한 저항 많이 받았나 보다. 잘하는 사람이 타면은 진짜 날아다니는 탱크고, 근데 이거 보고 잘 못하는 사람이 대리받아서 드라벡 뽑잖아요? 그러면 어 뭐지? 왜 내 드라벡의 성능 이렇게 구리지? 할 수도 있어요. 전형적인 고인물 전용 탱크라 가지고 못하는 사람들은 타도 평딜 한 이, 삼천에서 놀 거거든요. 그래서 뉴비나 숙련되지 않은 플레이어는 얘보다 오시기가 더 좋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제 기준에선 진짜 말이 안 되게 좋네요. 음, 힘멜에서 던졌던 거 다 복구했고, 스무 판 화증 오십이 점 오오 퍼센트. 아, 좋습니다.
좋은데? 벌, 벌써 좋은데? 능력 안 쓰고도 좋은데 얘는? <laughs> 야! 이거 <laughs> 개초딩 스킬 모임! 미션 깼겠죠? 뭐가, 뭐가 됐든 깬 거 같은데? 능력자? 아, 무조건 깼네, 만들이면. <clears throat>